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리야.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말씀으로 하루를 여시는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나누기 위해 일주일 동안 저희 마음에 진한 울림을 주었던 시 한 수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한 음절 한 음절 우리 성도님들께서 들으실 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묵상하시면서 이 시를 곱씹어 주십시오. 깊은 감동이 있을 줄 믿습니다.
꽃게가 간장 속에 반쯤 몸을 담그고 엎드려 있다. 등판에 간장이 울컥울컥 쏟아질 때 꽃게는 뱃속에 알을 껴안으려고 꿈틀거리다가 더 낮게, 더 바닥 쪽으로 웅크렸으리라. 버둥거렸으리라. 버둥거리다가 어찌할 수 없어서 살 속에 스며드는 것을, 한때의 어스름을 꽃게는 천천히 받아들였으리라. 껍질이 먹먹해지기 전에 가만히 알들에게 말했으리라.
저녁이야. 불 끄고 잘 시간이야.
오늘 본문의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보시면 유대 지도자들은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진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오신 것을 말입니다. 정확히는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명 되시고 구원 되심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왜 믿지 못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인간 모두에게 기본적으로 주신 육신의 생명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치열하지만 어찌저찌 살고 있고 내 힘, 내 생각, 세상의 이득을 위해 살아가면서 얻어지는 육신의 유익과 자기만족 때문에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인정하지 못하는 유대의 지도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것이 진짜 생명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살아있지만 죽은 자라고 말합니다. 진짜 생명은 예수의 피와 살의 의미를 알고 믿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위에 찢겨진 예수 그리스도의 살점, 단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다 쏟아내신 예수님의 피가 나를 살리신 것을 믿는 것이 진짜 생명입니다. 우리는 예수 때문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 때문에 우리의 영은 살아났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누릴 수 있는 진짜 생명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살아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계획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이에 유대 지도자들은 이 진리가 신성모독이라 말하면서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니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아멘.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려 했지만 죽일 수 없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하나님이 주권이 예수님의 체포를 막으셨다고 믿습니다. 대신에 예수님은 완전한 대속을 위해 더 낮은 곳으로 향하셨습니다. 더 핍박당하는 곳으로 향하셨고 더 고난당하는 곳으로 향하셨습니다. 마치 우리가 앞서 읽었던 시에서 간장이 부어질 때 더 밑으로 밑으로 바둥거렸던 꽃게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은 왜 그러셨을까요? 왜 핍박을 받기 위해, 왜 더 고난을 받기 위해, 왜 더 격렬하게 발버둥을 치셨을까요? 삼십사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당신을 믿지 못하는 유대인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만날 수 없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만큼은 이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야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만큼은 예수님께서 살이 떨어지는 고통을 받아야만 우리를 살릴 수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까지 가시고자 어떤 고통도 마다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죽음의 칼끝이 턱끝까지 위협해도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를 모르는 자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혈안이 돼 있었지만 모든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목숨을 걸기까지 혈안이 돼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더 고통받는 것을 선택하신 예수님의 결말은 죽음이었습니다. 시의 말미에 검은 물이 울컥울컥 꽃게 등에 부어질 때 꽃게는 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녁이야, 불 끄고 잘 시간이야. 꽃게는 죽음이 무엇인지조차 모르는 알들이 느낄 두려움들을 사랑으로 품은 것입니다. 저는 이 한 구절이 마치 손에 못자국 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 머리를 쓰다듬으시면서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향한 이 고백이 마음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예, 주님, 예수가 죽으셨기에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예수의 십자가가 나의 모든 두려움을 품으셨고 가리어 주셨습니다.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이 사망의 두려움을 품었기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로는 사망의 두려움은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가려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꼭 필요합니다. 예수님만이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고 예수님만이 강하고 담대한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이 땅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을 때 사망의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방법은 오직 말씀과 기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모든 예배 때마다 선포하는 것과 같이 믿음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입니다. 네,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신실하신 성령 하나님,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능력됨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모든 것을 이기셨음을, 그래서 우리는 막힘없이 주의 길을 나아갈 수 있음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하시는 승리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모든 천안침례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나의 믿음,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나의 믿음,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나의 믿음, 나의 믿음 오직 주님께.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나의 소망 주께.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의 믿음.